코르네, 미안해. 그렇게 된 걸 미리 말하지 못해서. 괜찮아, 채도 언니. 너 항상 진지했잖아. 나한테 그걸로 충분해. 그래도 우리 헤어지는 게 좋을 것 같아. 싫어. 왜 그래야 하는데? 내가 뭘 잘못했어? 나 리코데마왕의 비밀기지에서 일하게 됐어. 뭐라고? 리코데마왕이라니, 그건 티라노제트의 적이잖아. 혹시 티라노제트가 아직 존재한다고 믿는 거야? 그래. 리코데마왕의 속셈을 알기 위해선 내가 직접 그 안으로 들어가야 해. 그게 티라노제트를 다시 부활시키는 단서가 될지도 모르니까. 채도 언니, 정말 그렇게까지 해야 해? 티라노제트는 아직 끝나지 않았어. 이건 이별이 아니라 약속이야. 채도, 그 약속 꼭 지켜야 해.
자쿠프라고 그 채도라는 녀석 요즘 뭐 하는지 알아냈냐? 어디서 일하게 됐다는 소문이 들리던데.
물론이죠, 대마왕님. 직접 보여드리겠습니다.
서귀포시 용안치킨 마을이 뭐냐 이건 또?
그게 말이죠. 채도님이 열심히 일해서 모아 받은 월급을 전부 후지사키 치히로님께 드렸답니다. 그래서 치히로님이 그 돈으로 서귀포 용안치킨 마을을 개발하신 거예요.
하하하하, 이런 바보 멍청이들 같으니. 그럼 그렇게 전해라. 리코 대왕께서 아주 만족하신다고.
예, 바보 멍청이들은 그렇게 전해드리겠습니다.
왜 용왕치킨을 공짜로 나눠주는겨? 채도 사부님이 말로는 티라노 제트가 반드시 여기 찾아올 거라고. 진짜로.
으, 아직도 내 차례가 안 나왔단 말인가? 벌써 삼 일째 굶었는데 이러다 쓰러지겠군.
뒤에서 떠들지 마세요. 다들 기다리고 있잖아요.
어, 저 끼어든 게 아니에요. 그냥 줄이 너무 길어서요.
으, 세일러문, 내가 여기에.
프리저 대장님, 어쩌다 여기까지. 저는 그게 실수로 줄에 서버려서요. 용왕치킨이 그렇게 맛있다길래. 세일러문 대장님.
쟤도 코르네까지 여긴 또 무슨 일이야?
채도, 너 여기서 뭐 하는 거야? 특수연대는 그만둔 거야?
프리저, 세일러문, 이제 시간이 없어. 티라노 Z를 제게서 하사하려는 놈들을 막아야 해. 못해. 난 이제 까마귀단 대장이야. 명령을 받는 거 끝났다고.
세일러문, 그게 무슨 말이야? 우리 함께 싸웠던 동료였잖아.
그만하자고 했잖아. 그리고 피씨방엔 다시 안 갈 거야.
야, 나도 필요 없어.
보기니 잘 봤지? 채도 안녕.
채도, 딴 데 가서 알아봐.
흥! 거기서 멈춰! 내가 왜 지상탈환을 했는지 알아? 전쟁도 증오도 폭력도 없는 세상을 만들기 위해서야. 남의 자식도 내 자식처럼 사랑받는 사랑, 그걸 위해 싸웠다고. 그런데 지금 너희는 다 잊었어? 채도 언니. 그래, 화가 났어. 안 되면 외치는 고집불통들하고 지상탈환을 함께한 내가 정말 바보 같아 보였어. 채도.
채도의 말이 맞다. 우리가 어리석었어. 지상탈환이란 건 단순한 전투가 아니라 지구를 순하게 만들려는 의지였지. 세일러문, 미안하다. 다시 한번 특수요원대 티라노 Z의 요원이 되어줄래?
나의 말로 진심으로 사과할게. 다시 티라노 Z의 일원이 되는 걸 영광으로 생각해. 재밌겠는데 나도 끼워줘. 티라노 Z 나도 필요하잖아. 우리도 도와줄게. 정의를 위해서라면 언제든. 이번엔 진짜로 끝까지 간다.
좋아, 이렇게 다 모였으니 두려울 게 없다. 정의의 티라노 Z 요원들이여, 지구의 손에 넣으려는 악당들에게 진정한 지상탈환의 소세계의 힘을 보여주자! 하나, 둘, 셋, 티라노 Z 출동!
티라노 Z 출동!
만세! 리코 대마왕님 만세! 세상을 지배하자!
대, 대장님, 큰일 났습니다. 특수요원대 티라노 Z가 공중부여 위고위성을 파괴하고 있습니다.
야!
내 말을 들었어야 할 텐데.
시끄러워, 프리저. 지금 장난칠 때가 아니야. 빨리 인공위성부터 파괴하라고.
알았다니까. 이십일 호 인공위성을 찾았냐?
시끄러워. 조금만 기다려. 데이터 분석 중이야.
흥, 이럴 줄 알았지. 채도 인공위성보다 안전한 대체 위성 같은 거 없나? 응?
몸바.
아야, 뭐야, 왜 날 공격하는 거야?
버릇없이 굴지 마. 채드님이 뭐라고 하시는지 채드 듣고 따라야지.
채드님? 워너비는 또 뭐야?
채드님은 우리 스파이크 컴퍼니의 대리님이시다. 그리고 지금 너랑 같은 작전에 참가 중이야.
뭐라고? 채드가 대리님? 전대원주의 적이 나타났다. 고도 만 삼천. 리코 대마왕의 기압이 접근 중이다. 뭐? 벌써 추격이 시작됐다고?
걱정 마, 프리저. 티비 시리즈의 예상을 다 써보면 돼.
그게 무슨 뜻이야?
쓰리디가 된다. 꾹.
세일러문 쓰리디로 변신했다고?
이제 하늘 위 싸움은 내 영역이야. 티라노 Z 추격 준비 완료.
네, 대장님, 괜찮으시겠습니까? 티라제트 녀석들이 인공위성을 파괴 중이라던데요.
아, 아파. 나, 나 이제 아기를.
뭐라고? 지금 그런 상황이 아니라고.
히무라, 진정해. 숨 크게 쉬어봐. 어, 어쩌죠, 대장님? 싫어. 제발 나를 병원까지 데려다줘. 에? 내가 날아서요? 치로, 너 날 수 있어? 아, 날아가기 전에 에너지 음료를 충전해야 해요.
지금은 긴급사태야. 치로, 너밖에 없어. 제발.
왜 이래, 다 사이좋게. 후지사키 치히로 출동하라. 네, 대리님.
잘 부탁한다, 후지사키 치히로.
대장님, 저기 다가오고 있어요.
뭐, 뭐라고? 으아, 미사일이 따라온다. 세일러문, 뭐로 쓸 수 있는 거 없어?
당연하지. 티셔츠 방출 시스템 가동.
지하철로 막는 게 되겠냐고.
다른 게 없거든요.
와, 미사일이 달라붙었다. 성공이야.
어라? 또 쏜다고!
티셔츠는 다 썼어요.
오, 저것은 기동전사 건담의 슈퍼 건담 로봇.
아니, 불편해서 구조를 바꿨어. 진짜 이름은 메가 전투 로봇이지. 이십일 호 최고야.
자, 메가 전투 로봇 전기난사의 실력을 보여줘라. 알겠다. 으아, 저기 던지면 어떡하냐. 이런 망할.
대장, 저기요.
뭐야, 또
총이 돌아오고 있어요.
뭐? 피하면 된다고?
피하세요.
으아, 돌아버리겠구나.
티라노 Z 녀석들, 감히 내 위성을 부수다니 자폭하라고!
예, 리코 대마왕님.
유한 전투기 부대를 전부 출격시켜라! 한 대도 남김없이!
예, 명령 받드리겠습니다. 즉시 파괴하겠습니다.
으아, 지금 이게 나는 거야? 떨어지는 거잖아. 입 다물고 꽉 잡고 있으라고요. 집중해야 된다고요. 도착했습니다. 여기가 병원이에요. 어서 내리세요. 바보 자식. 지금 내가 걸어갈 수 있을 것 같아? 에이, 뭐야. 여기 분만대가 아니라니깐요.
어머나, 사모님, 어서 들어오세요. 준비하세요.
아, 아니요. 전 산모 아니에요. 이봐요. 내가 이중 침대입니까? 어디 굽고 다니는 거예요? 아, 나 진짜 오늘 제대로 미치겠네. 프리저 대장, 시간이 없어요. 적들을 꼭 접근해요.
빙그이가 이십일 호 인공위성 아직 못 찾았나?
시끄럽다고 했잖아요. 조금만 기다리세요. 안 보인단 말이에요. 쟤도 혹시 인공위성 중에 정을 파는 곳이 있는 거 맞죠? 아니, 그보다 절대적으로 안전한 위성이 하나 있어요. 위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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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원의 달, 달이다, 달!
무슨 일이냐, 세일러문?
알아냈어요, 프리저 대장. 인공위성이 아니라 바로 달이에요. 놈들은 지구의 위성이 달밖에 없다는 걸 이용한 거예요.
과연 빙그이가 이십일 호 달편을 즉시 조사하라.
오케이, 오케이. 알겠어요. 지금 바로. 잠깐, 적이 다가오고 있어요. 착륙은 불가능합니다.
젠장 또냐, 이놈들 진짜.
와요, 조금만 더 힘내세요. 거의 다 왔어요.
으아, 나, 나 등에서 애를 낳을 뻔했잖아. 무서워.
대마왕님, 괜찮으시겠습니까? 걱정 마라.
절대로 그 놈들을 날 발견할 수 없다. 이건 악의 독립이다.
찾았다! 위성 발견! 프리저 대장 지금이에요, 지금!
안 돼! 꾹!
저것은 티라노 제트의
성공이다! 채도 언니, 역시 해냈구나.
쟤도 이번 작전 내 도움이 정말 컸다. 솔직히 처음엔 안 될 놈들이라 생각했지. 정말 어리석어 보이기도 했고. 하지만 그 안에 현명한 믿음과 숨겨진 에너지가 있었다. 그게 나를 놀라게 했어.
대장님, 그럼 에너지는 이제 어디 있는 건가요?
세일러문, 그 말 하지 마라. 지금은 그런 분위기가 아니야.
죄송합니다, 대장님.
어허허허허허, 됐다. 아주 잘 됐어. 모두 정말 잘 싸웠다. 티라노 Z, 이제 그 아기의 얼굴을 보러 가자고.
예! 오늘 이 무대를 끝으로 우리 특수요원대 티라노 Z의 이야기는 잠시 막을 내립니다. 다음엔 극장판 로봇자의 탄생에서 다시 만나요. 자, 모두 준비됐나요? 이건 나의 완벽한 무대. 곡명은 완벽한 나야.
완벽하지 이 노래는. 이 노래를 들려줄게. 빠빠라빠빠빠라빠빠라빠빠 신나게 춤을 춰봐. 내 노래를 들으면서 빠빠라빠빠라 빠빠라 모두가 원하는 나의 멜로디, 멜로디. 오직 나만이 부를 수 있어.
날 따라해봐. 빠빠라 빠빠빠빠라. 하늘을 높이 날 것만 같아. 내가 만든 게 좋아. 너무 완벽한 나야. 다시 한 번 더 날 따라해봐. 빠빠라빠빠빠빠빠라. 춤을 추면서 더 신나게 우리 부르자. 함께 소리를 외쳐봐. 완벽하지? 나는 정말 최고야. 노래할 거야. 신비로운 나 춤을 출 거야. 너무 완벽해. 날 따라해봐. 빠빠라 빠빠빠빠라. 하늘을 높이 날 것만 같아. 내가 만든 게 좋아. 너무 완벽한 나야. 다시 한 번 더 날 따라해봐. 빠빠라빠빠빠빠빠라. 춤을 추면서 더 신나게 우리 부르자.